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팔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어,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셨죠? 어, 제가 금요일도 다른 종목들 이제 영상 찍어드리면서 어, 주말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종목들 영상으로 꼭 찍어드리겠다 약속했습니다. 어, 저는 거짓말 안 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어, 이제 상승이 나와주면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저도 약속 지켰으니까 여러분들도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딱 일 초면 되죠? 어, 이거 영상 하단 부분에 따봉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이 정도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어, 열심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열려져 있는 차트의 주인공은요, 바로 실리콘투입니다. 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실리콘투 그리고 브이티 이렇게 두 종목, 그리고 다른 화장품주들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어, 다른 종목들도 이제 언급을 조금씩 드릴게요. 어, 지금 우리가 화장품주를 들고 있거나 혹은 새롭게 진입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까 딱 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폭락이 나오고 나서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조정이 한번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거 완전 끝물 아니냐, 어 이거 지금 들어가는 거 맞냐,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자, 주도주라는 건 바로 어, 이런 겁니다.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도주가 주도주인 이유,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어, 시장에서의 수급이 제대로 들어와주고 있고, 수급은 곧 뭡니까? 돈을 집어넣는 거고 근거가 있어야겠죠. 실적, 그리고 향후 모멘텀이 확실한가, 이런 거를 보고서 시장에 스마트머니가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봐봐요. 주도주는 이유와 실적, 그리고 시장 지배력들이 굳건하다. 그래가지고 최근과 같이 이제 조정장이 나오더라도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곤 한다. 항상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시장의 위기 많았어요. 아이티 버블, 금융위기, 뭐 코로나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때마다 항상 어, 바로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면서 지수 반등을 견인했던 섹터들이 바로 주도주 섹터였습니다. 이상한 테마주들이 아니었어요. 이런 거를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제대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뭐 브이티, 코스메카코리아, 실리콘투, 그리고 뭐 식품 쪽에서는 삼양식품, 이런 친구들이 뭐 다른 종목들 대비해서도 그렇게 큰 하락은 나오지 않았어요. 다 이렇게 복구했잖아, 이전으로. 어, 그리고 봐봐요. 시장 폭락 나오기 전에 저희가 추천 나갔었던 아이엠비디엑스, 이런 친구도 이제 의료 에이아이 쪽이거든요. 지금 바이오 얼마나 좋습니까? 어, 말로는 이제 에이아이 쪽이라고는 하지만 바이오 쪽으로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럼 바이오 섹터 다 어때요? 완전 그냥 V자 반등 나와주면서 복구하고도 오히려 전고점을 뛰어넘어가고 있습니다. 폭락 나오기 전에 담았었잖아요. 그런데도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대.
이런 거를 그냥 쪽집게 마냥 다 집어드리니까 얼마나 좋아요. 시장 좋아지니까 뭐 대왕고래 관련주들 담아야지 막 이러고 있으면 진짜 어 저는 진짜 답답합니다. 진짜 타이밍이 있다 이거예요. 그 타이밍에서 어긋나지 않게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할게요. 어 이거 봐봐요. 팔월 구일 무료 추천주 해가지고 아홉 시 오십 분에 에스엘에스 바이오 나갔잖아요. 얘도 바이오야. 비만 치료제, 어, 해외 빅파마 업체죠. 노보노디스크, 어, 국내 품질관리 독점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얘도 어떻게 됐어요? 차트 똑같잖아. 아이엠비디엑스랑. 어, 이때부터 드릉드릉 하는 게 심상치가 않아서 나갔었죠. 하루 이십 퍼센트 수익 내기 어려워요? 어렵죠. 근데 그 어려운 걸 우리가 같이 하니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다음 주 또 기대가 되네요. 참, 우리 텔레그램 완전 무료니까요. 혹시나 아직 안 들어와 계시면 꼭 들어와 계세요. 어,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냥 정보 받아가시고 추천주도 이렇게 쏙쏙 빼가시면 됩니다. 어, 지금 만 천이백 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여기 아래 또바기 개인 번호 적어놨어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있죠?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어, 비공개 링크예요. 뭐 최근에 보시면요, 이제 보톡스 관련주들도 어때요? 뭐 메디톡스, 휴젤, 지금 뭐 비용, 미용, 어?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제 뷰티, K-뷰티 쪽에서 실적까지 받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어, 제가 진짜 실적 올려드리면서 깜짝깜짝 놀랐어요. 역대 최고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영업이익 봐봐요. 메디톡스 예상치가 칠십억이었는데 두 배가 넘었어요. 백사십삼억이 나왔습니다. 어, 휴젤도 제가 실적 올려드렸잖아요. 어, 여러분들 굳이 찾아보실 필요 없어요. 몇 초 만에 다 올라가는데요. 휴젤도 봐봐요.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다 뛰어넘었어요. 그러니까 주가 막 이렇게 폭등 나오잖아. 근데 지금 이제 뷰티, 이 화장품 관련주들도요. 지금 보시면 몇 개 종목들은 발표를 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아모레퍼시픽, 얘네는 실적이 안 좋았어요. 어, 그리고 펌텍코리아, 얘네는 이제 화장품 용기 쪽이죠. 어, 컨센보다 잘 나왔어요. 클리오 살짝 미스가 나긴 했지만 별로 영향은 없는 수준이고, 한국콜마 얘네도 컨센서스보다 십일 퍼센트가 더 잘 나왔습니다. 어, 아이팔밀리 에스씨, 어, 옛날에 제가 업데이트를 안 했는데 얘네도 괜찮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올 친구들 누굽니까? 코스맥스, 코스메카코리아, 브이티, 마녀공장, 이 친구들이 월요일날 발표가 됩니다. 당장 내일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도 제가 실적이 가장 잘 나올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브이티예요. 브이티. 어, 우리 디에스 시그니처 종목이죠. 어, 브이티 우리가 아마 언제예요? 오월 달부터 외쳐드렸단 말이야. 디에스 시그니처, 시그니처, 어, 브이티, 코스메카 코리아, 실리콘투 이런 거 봐야 된다. 주력 제품은 바로 리들샷이다. 근데 이게요, 뭐 올리브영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뭐 큐텐에서도 그랬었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어요. 팔기만 하면 싹 다 그냥 완판이었습니다. 어? 이 흐름이 일 분기에 엄청났다가 이 분기에 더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번 실적 얼마나 좋게 나오겠습니까? 저는 진짜 지금 가늠이 안 될 정도예요. 어? 그리고 토니모리, 실리콘투 팔월 십사일 날 발표 있습니다. 이 대장급들이 먼저 이제 내일 발표가 나오게 되면서 화장품주 대시세 나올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다 이거예요. 실리콘투까지 정점을 찍어주면 이거 아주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이거 어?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요, 실리콘투 한번 이렇게 굴파기는 나왔지만 어, 한번 조정 나오고 지지 반등 나왔던 이 구간을 정확하게 지켜냈습니다. 삼만 오천 원 부근이요. 보통은요, 한번 시세 폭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양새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어, 대파동을 준비하는 모양새죠. 이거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어차피 다 끌어올렸으니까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그냥 이 대파동 중에 일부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화장품 대시세가 또 한 번 나올 거다 생각하는 이유 자체가요. 이거 한번 봐봐요. 어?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보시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삼만 오천 원 부근, 그 밑에 뭐가 있죠? 이 검은색으로 올라와주고 있는 이십 주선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폭락 때 여기를 그냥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서 다 말아 올렸다 이거예요. 어? 그러면서 주봉상에서의 단기 추세선도 이렇게 방향을 틀어나가고 있죠. 지금 이거 맥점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맥점은 이거를 뚫어내는 그 타이밍에 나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정하세요. 여기서 잡으실지 여기서 잡으실지 평단가는 여러분들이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월봉도 마찬가지예요. 단기 추세선 깨나 싶더니만 어? 이번 달 폭락 나왔을 팔월 이일, 오일까지만 해도 음봉이 여기까지 꽉 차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요, 이 많은 물량을 싹 다 잡아먹고서 지금 양봉까지도 만들어냈다 이거예요. 그러면 방향성 자체가 어디라는 거죠? 위쪽이라는 거죠. 어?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캔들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더 간다니까요. 이런 게 더 가요. 자, 브이티도 한번 보자고요. 브이티. 어, 얘는 심지어 차트가 더 좋습니다. 완전한 V자 반등을 지금 만들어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백일선까지도 터치를 하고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현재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어, 삼만 칠천 원 정도죠. 이거 이 자리에서도 두 배 더 갈 수 있어요. 아닐 것 같죠? 이런 종목들이 더 간다니까요. 성장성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뭐예요? 명분이 생긴다는 겁니다. 수출 데이터 받쳐주죠. 실적이 받쳐주게 되면 어, 합리화가 돼요. 뭐 거품이네 뭐네 이런 말을 그 누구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케이? 지금 얘도요, 역사적인 신고가 칠 퍼센트밖에 남겨두질 않고 있습니다. 이거 뚫는 수급, 이거 뚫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이만큼 이제 발생을 할 거거든요. 그럼 이거 뚫고 나서 폭등 나오고 나서 살 거예요? 아니야. 지금 이럴 때 사는 겁니다. 아니면 급락 나왔을 때 담았어야죠. 지지선 정확하게 지켜주잖아요. 이런 게 주도주라니까요. 시장 반등 나오면 그대로 그냥 어, 이때 막 손절 나간 사람들 바보 만드는 거, 이런 기업을 왜 팝니까? 주봉 봐봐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 주선 지려 밟고서 지지 반등 나오니까 양봉 꽉 채워서 마감됐죠. 방향성 어디예요? 위쪽이죠. 월봉 어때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높아 보여도요, 이 월봉상에서의 역사적 신고가 매물대 딱 뚫는 이 시점이 어디예요? 한 만 삼천 원 이 정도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 세 배밖에 오르지를 않았어요. 세 배. 보통의 이전에 강했던 이 매물대를 더 큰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뚫는 경우에는요, 세 배 정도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끝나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월봉 어때요? 어?
눈이 어두워도 보이셔야 됩니다. 이번 달 월봉 이렇게 굴팍이 나오더니 싹 다 잡아먹고 여기까지 들어올린 거예요. 그럼 이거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제가 진짜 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까지 찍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제가 약속 하나 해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좋아요 이백 개 넘어가죠? 어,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에 가장 빠르게 실적 올려드릴 겁니다. 실적 발표되자마자 몇 초 사이에 어, 주가 변동성이 있을 거거든요. 이거 봐봐요. 두 시 오십삼 분에 휴젤 실적 발표 나온 날 십 초도 안 돼서 올려드렸어요. 실시간이 왜 중요할까요? 시장은요, 장중에 시시각각으로 변할 때도 있고요. 시시각각으로 분봉이 계속 움직입니다. 근데 실적 발표와 같이 이렇게 굵직한 이슈가 있으면요, 그 변동성은 더 이렇게 커지게 되죠. 근데 나중에 막 뉴스로 접하고서 산다 혹은 판다, 매수 버튼도 실적 나오고 한참 뒤에 산다 혹은 판다, 그게 말이 됩니까? 실시간으로 함께 하세요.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실리콘투 브이티 어, 제가 생각하는 top pick입니다. 또박이 top pick이에요. 이건 뭐 코스메카 코리아도 그렇고요. 일봉상에서는 이렇게 하락기 많이 나오고 이탈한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전체적인 추세는 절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절대 죽지 않았습니다. 주봉도 마찬가지, 월봉도 마찬가지. 추세가 어디가 죽었습니까? 항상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일봉 모양만 보고서 야 이거 끝났네 이러고 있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이 구간이 역사적인 신고가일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코스메카 코리아 실적 잘 나올 거예요. 코스맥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분기보다도 코스맥스나 뭐 코스메카 코리아 그리고 다른 화장품주들도요, 삼 분기가 역대 최대 실적이 찍힐 거예요. 어, 제가 예언하겠습니다. 삼 분기가 어, 최대 실적 나올 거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수출 데이터 같은 거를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어, 팔월 십일자까지, 어, 일일자부터 팔월 십일자까지 어, 매달 이제 십일치를 합산을 해서 그 다음날 십일일 날 발표가 됩니다. 바로 오늘이죠. 제가 이걸 다 보고 왔어요. 어, 아침 일찍 사무실 나와가지고 다 보고, 아 지금 여기 산업은 이렇구나, 어, 뭐 반도체는 이렇구나, 변압기 이렇구나. 화장품이 수출 데이터가 죽질 않아요. 죽질 않고 있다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좀 많이 약했던 뭐 마녀공장 이런 친구들도요. 어, 내일 이제 발표가 난다 그랬죠. 팔월 십이일자로. 어, 지금 보시면 엄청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날의 시가, 이 부분을 지금 지켜주고서 어떻게 돼요? 바닥을 다져주고 있어요. 근데 내일 실적 발표 잘 나오죠? 어, 제가 봤을 때는요, 컨센서스보다 잘 나올 것 같아. 마녀공장. 뭐 북미 쪽에서 뭐 코스트코 막 이런 데도 다 이렇게 확보한 기업이란 말이에요. 이거 실적 잘 나오면 진짜 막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주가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 어느 타이밍에 몇 시, 몇 분, 몇 초에 정확하게 들어올릴지 회사 대표도 모릅니다.
그래서 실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제가 내일 실적 나오는 대로 가장 빠르게 올려드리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눌러주시고 어, 들어와 계실 분들은요, 또바기 개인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비공개 링크 제가 지금부터 바로 보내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아셨죠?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